그림을 그려봅시다. 여기 원점 있고요. 그 다음에 B는 요 정도 표현해 볼게요. B는 small b, 영, 그 다음에 A는 요 정도 합시다. small a 삼. 이런 삼각형이다 라는 이야기. 무게중심은 더하면 영 에이 비 더해가지고 삼분의 A 더하기 B 영, 영, 삼의 일이죠. 자, 이런 상황에서 이 삼각형을 X 방향으로 N만큼 Y 방향으로 N만큼 평행이동을 했는데 뭐 이 정도 같다. 이렇게. 그러면 얘가 A-고 그 다음에 얘가 O-고 얘가 B-고 여기서 오만큼이 M이 되는 거고 여기서 오만큼이 N이 되는 거고. 자, 그 다음에 여기 무게중심이 칠 콤마 오다. 확실하게 N은 알 수 있겠죠. 얘가 이동한 것도 똑같을 테니까 여기 M, N인데 일이 오로 갔으니까 여기는 사만큼 올라간 거죠. 그럼 여기도 N이 사만큼 올라가야 되는 거고. 그래서 N은 사, 사는 알겠고 O-랑 A랑 이 직선의 방정식에서 기울기는 안 변하죠. O랑 O- 같고요. A, A- 갔으니까 O A 기울기랑 O A- 기울기랑 O의 기울기는 같아야 되고요. O의 기울기는 여기서 보면 A분의 삼이죠. 근데 여기서 기울기 찾아보면 이와이는 삼 엑스의 마이너스의 사, 이 넘기면 y는 이분의 삼 엑스 마이너스 이. 기울기만 보면 얘가 이분의 삼이어야 됩니다. 그래서 여기에서 아, a가 이가 되는구나. 그래서 이 점의 좌표는 이 콤마 삼이다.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B만 찾으면 되니까 이 점 A를 알고 있고요. 무게중심 이동한 거 전에 요, 요 점부터 정리합시다. 얘가 원점이 땡기고 땡겼으니까 O 좌표는 M, N이죠. 근데 N이 사인가 하니까 사다 이렇게 표현을 하면 O 는 아까 요 직선 위에 점이라 그랬으니까 O M, 사는 삼 엑스 마이너스에 이 와이는 사, 요 위에 점이겠죠. 그래서 대입을 하게 되면 삼 엠 마이너스의 팔은 사, 그래서 m은 사가 되는구나. m 사다. 그 다음에 이제 무게중심 가지고 한번 정리해 봅시다. 여기 x좌표만 볼게요. G에서 G를 갈 때 x좌표를 보면 원래는 삼의 A 더하기 B, A가 이였으니까 이 더하기 B라는 점이 더하기 x좌표만 보면 m만큼 더하기 사만큼 되어가지고 얘가 칠이 되었다는 소리죠. 요점 좌표 G-에서 여기의 x좌표 해서 넘기면 삼, 삼 넘기면 구, b는 칠 되겠네요. 그래서 에이비를 찾았죠. B 찾았고 A 찾았고 A 곱하기 B는 십사.